혼자서 마사지하기 힘드시다고요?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분에게 부탁해보세요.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시원함을 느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루다 노현입니다. 오늘은 1인칭 시점에서 손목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 아래팔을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보시면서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반드시 효과를 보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마사지할 부분은 제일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근육이 아닌 조금 더 바깥쪽에 위치한 근육으로 손가락 폄근과 손목 폄근을 타겟으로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마사지할 도구로 반대쪽 팔꿈치와 아래팔뼈를 이용할 건데요. 아래쪽으로 지그시 압박해준 상태에서 대각선 안쪽 방향으로 당겨주어 바깥쪽에 있는 근육이 이완될 수 있도록 천천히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가운데 근육 부분이 가장 통증이 많은 부분이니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마사지해 주시면 되고, 이때 팔 힘만으로 하시는 것보다 상체를 숙여 체중을 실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팔꿈치 근처에서 손목까지 왕복해서 천천히 움직이며 마사지해 주세요. 마사지하는 동안 통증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부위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진행하시다 보면 통증이 많이 가라앉는 느낌이 드실 텐데요. 이때쯤에 운동을 함께 섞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지그시 압박하며 안쪽으로 당겨 놓은 상태로 주먹을 쥐었다 폈다 10회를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을 주는 동안 절대로 압박하고 있는 힘이 빠지시면 안 되기 때문에 체중을 실어서 지그시 눌러주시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손가락을 편 상태에서 손목을 위로 아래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10회를 같이 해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고요. 세 번째는 주먹을 쥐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역시 10회를 함께 해보시죠.
셋, 넷, 다섯. 압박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1세트입니다. 총 2세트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안쪽 근육을 마사지해 보겠습니다. 팔꿈치 안쪽 근육은 주먹을 쥐거나 손목을 구부리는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각선 윗방향으로 근육의 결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팔꿈치 안쪽에서 시작하여 손목으로 점진적으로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팔꿈치와 아래팔뼈를 이용하여 팔꿈치 가장 안쪽 두꺼운 부분부터 천천히 손목 방향으로 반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션을 함께 사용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마사지 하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증이 더 심한 부위는 시간을 더 투자하셔서 마사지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압박을 주다 보면 피부가 약해져서 빨개지거나 멍이 들 수 있으니 알맞은 강도로 진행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사지를 진행하다 보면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졌다 펴졌다 할 텐데요. 이것은 손가락 굽힌근이 팔꿈치로 누르는 압박 때문에 변화가 생겨 움직이는 것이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통증이 감소하기 시작하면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대각선 위로 압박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천천히 주먹을 쥐었다 폈다 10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두 번째 동작입니다. 압박을 지그시 준 상태에서 주먹을 쥐고 손목을 구부렸다 폈다 10회 해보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시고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손을 편 상태에서 손목을 구부리고 펴기 10회. 역시나 압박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영상을 켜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따라하시면 함께하는 느낌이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실 거예요. 운동하신 이후에는 마무리로 가볍게 스트레칭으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루다 노코드였습니다.